초연결 사회에서 살고 있는 우리들. 회사에 가서 집안의 가전제품을 이용할 수 있고 해외에서 회사 업무를 실시간으로 처리할 수도 있죠. 통신 등 각종 기술의 발달은 편리한 생활을 가져다 줬습니다. 그러나 늘 사람이나 기계와 연결되어 있다는 점에 피로감을 호소하는 사람들도 늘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인간관계에 지친 현대인들이 사람과의 접촉이 없는 무인 서비스를 이용하려는 경향이 커지고 있는데요.
전화로 하는 것보다 약간 클릭만 몇 번 하면은 금방 되고 또 뭐 쿠폰 같은 거 줄 때도 있으니까 그런 거 이용하기가 더 쉬워가지고 어플을 이용하는 것 같아요.
최근 몇 년간 음식 배달 시장이 매우 커졌는데요. 식당을 찾아가거나 주문 전화를 걸지 않고 앱을 통해 음식을 배달시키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아진 겁니다. 물건이나 서비스를 구매하면서 다른 사람과의 접촉을 최소화하는 요즘 사람들의 소비 패턴을 언택트라고 합니다. 언택트는 부정의 접두어 un과 접촉하다의 뜻을 가진 contact가 합쳐진 신조어인데요. 언택트라는 말이 생소하다고요? 언택트 마케팅은 이미 우리 생활 곳곳에 퍼져 있습니다. 요즘 패스트푸드점에 가면 입구에 주문용 키오스크를 쉽게 볼 수 있죠. 스타벅스 코리아는 일찍이 이천십사 년에 비대면 주문 시스템인 사이렌 오더를 도입했습니다. 은행들도 창구 대신 앱이나 웹에서 사용자가 직접 가입할 수 있도록 다양한 비대면 가입 상품을 제공하고 있죠. 오프라인에서 언택트 마케팅을 하는 업체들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손님이 먼저 도움을 요청하기 전엔 점원이 적극적인 판촉을 하지 않는 거죠. 언택트 소비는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에서 시작됐지만 사십 대 중장년 사이에서도 빠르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부작용도 있습니다. 기계와 앱 등이 사람을 대신하면서 일자리가 사라진다는 불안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무인 계산대나 키오스크 등 기계를 다루는 것에 익숙하지 않은 노년층과 장애인 등이 생활 곳곳에서 불편을 겪는다는 점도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기계로만 하니까 우리 같은 나이 먹은 사람한테는 상당히 불편해요. 그래서 같이 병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몇 가지 문제점에도 불구하고 초연결 사회에 대한 피로감에 힘입어 언택트 소비는 우리 사회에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